몇 조금만. 자, 이 초보 사람은 큰일 나는데 이거 이거 손님만 더 있어 이래긴데. 아, 그게 그거 뭐 때문에 이거 때문에요. 여러분들 이거 입에 씹을 수 있죠? 뭐겠노?
잠깐만.
어, 전복이요. 눈을 먹으라고 했는데.
아하.
응. 어.
아유, 먹기 싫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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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맛있거든. 오늘 특별 요리거든, 이게.
엄청 맛있어요.
이거 봐.
한번 먹어봐. 큰 거로 갖다 줄까? 넓은 거?
어,
어, 넓은 거 갖다 줄게.
이거, 이거 뭐, 이거, 이거, 이거. 응. 물 많이 넣어.
응.
응. 응. 정보다 또 웃기는 거야. 정보다 이게 손님 해놓고, 손님, 아침에 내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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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전화를 받았거든. 받아놓고 이게, 얘 밖에 나놨다고 이야기해야 되겠는데. 안 하고 까뿐겨. 그래 하면 자도 없는겨. 그러고 그 다음 아침 보니까 이게 있는 거야. 음.
엄청 맛있어. 양념이.
예.
어, 하나 민트 계신다고. 지금 안 오려고 <laughs> 하더라고요.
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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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가 그때 미안해요. 보살 이거 챙겨 먹어야 돼요. 응. 또 조모보살이 또 내가 좋아하는 거라 다 했다는가 봐. 뭐, 꼬막 느낌 말이야.
응.
와, 날린 거 한 먹고 왔어.
음.
양념이 너무 맛있습니다.
이것도 맛있네. 보살. 이건 현아보살하고 바꿔줘. 요건 나중에 가서 내려가서 먹으면 될게.
아, 완전 좋습니다.
아니, 아니, 난, 난 다 먹었어. 그냥 하는 거야. 음.
그 싱거워서 양념을 묻혀서 드셔야겠는데요?
음, 이거?
음.
음. 아. 현아보살 안 먹고 난다 먹어라 이러니까 몸이 좋을 것 같으면 아무거나 먹으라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다 먹어야 되는 겨.
네.
오늘 현아보살 밥 다 먹을 때까지 뭐 안 내려가는 겨. 아, 쟤 뭐, 무슨 맛이길래 또 난 또 생각도 안 했거든 지금. 맛있다 이러는데 먹어보자 한번. 음. 좋아하는 사람은 좀 좋아, 좋아하겠다. 또 좋아하네. 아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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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조금 간 게 이걸 다 따도 되는데 또 일요일 날 와갖고 묵기라고 좀 나가놨거든. 어, 소문보다도 와도 저거 다 못 따.
음.
따는 건 내야 그냥. 내가 짜고 요만큼 갖고 와라 이러는 겨.
음.
올해는 음. 건강한 맛인데 아직도 조금 아, 끝맛은 괜찮네. 중간에 쓰다 생각했는데.
아직도 맛이 있습니다.
음. 어.
이거 소스 한번 먹어봐라.
양념 같은 거 이만큼 사서 비빈 거에다가
어, 그래. 이거 남으면 싹 현아보다 갖고 와라 그래요.
네. 음, 저는 먹방, 저는 먹방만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먹방. 요즘에 또 누구 그거 걔 있잖아.
그 하지 마.
우리 우리는 여자의 걔만큼 내가 먹을 자신 있는데.
오늘도 이거는 못 가져 내려가야 돼. 왜냐하면 상해.
어.
먹어야 돼. 음. 음.
음,
아니. 음. 계란 신발도 안 돼.
음, 음.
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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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커피 향이 들어가면서 너무 맛있네. 음,
이 맛을 아는 사람만 하고. 음, 내가 이 시끄러 할 거.
여기 먹었구나.
내가 현아보살 몸 상태를 모를 때야. 아, 민폐 아닌가 생각하는데 지금은 민폐 그런 거 없어. 그냥 따로 봐. 오늘 시간 남으면 가자 하면 그냥 집에 있는 것보다 나았겠네. 아, 왜냐면 나도 내가 총무보살 유튜브를 딱 찍어주는 거야 보면서 아, 하고 있는 거야. 자세히 보면. 자세히 들을 필요는 없다. 안 들어도 이러는 거야.
그 동모다리 자기가 십일월 달에 그하고 자기 뭐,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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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정이가, 저 신정이 아닌가, 딸이. 신정이가 자기 아는 사람 삼십 퍼센트 지지해준다고 내보고 그거 까보라 이러는 거야. 저 뭐냐, 저, 응, 금융 까보라는 거야.
금진정?
어. 내가 뭐라 해줄게. 나 겁나서 안 간다. 나 겁나서. 나중에 드시려고?
네, 아니요, 썰.
아, 아, 안 나쁜 뭐. 음. 아, 춥구나. 그래, 싸늘하긴 싸늘하다.
옷 가져다 드릴까요?
아니요. 음.
저녁에는 좀 썰렁해.
얼마죠? 지금 아마 이 정도면 밑에 많이 덥겠다, 야. 요 밑에서 그렇거든, 요 밑에서. 오늘도 계란, 계란한테 많이, 많이 나쁜 짓 했구나. 아니, 뭐, 그것더라고 이랬지? 뭐, 저, 저, 그, 토마토 들어가고 막 이랬지?
네. 두부, 두부, 토마토.
응.
요즘에 다이어트 식단으로 두부가, 두부를 갖다가 많이 먹는다고 해가지고.
음.
근데 저는 이거, 이게 간식이지 다이어트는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. 밥은 먹고,
이제 바, 바로 드세요. 연세 많은데. 응.
어,
이렇게 다 먹어야 되는 게, 뚜껑에다 내 이슬에 뽕겨.
음, 괜찮아요.
아.
음, 이 양고기도 양 많이 가지시네요.
나 그냥 이걸 먹고, 그냥 뭐, 그냥, 원래는, 그, 저, 그, 그거 하고, 그거 하고 해갖고, 뭐, 이, 먹자 할까 이러다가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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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음.
좀 찍어주세요.
아니, 백숙을 하는 것 같다가 할까 이러다가 그러면 본사를 선언 갖다 보면 백숙이 조금 힘들지 않나 싶어서 그래 준비하죠.
네.
응.
제가 음식을 못하는 바람에 손이, 손이 그 굶으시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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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야. 아니 그게 이걸 갖다가 뭔가 차갑게 되는 게요. 응. 연어서는 산소 호흡기를 안, 안 해도 좀 있을만 하네.
안 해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움직이면 숨이 많이 차죠.
응. 내려갈 때 조금 저 물, 물 씻어갖고 밥 먹고 나면 바로 씻어갖고 뭐 조금 뭐 따고 그래 살, 뭐 씹을 때 되면 잘 내려가 버려. 음. 이런 통로도 어때 시키면 되고. 지도 살고 싶어갖고 어, 쫓겨내는 게 가시부터 막 내는 거 봐. 지도 한번 살아볼게라고. 묻지 말라는데 그러세요?
이번 주 일요일에는 그 일영 오십니까?
응. 통로도 보고 그거 똥 따라 할 거거든.
네.
비가 와도. 그 여기는 비가 엄청 오면 있잖아, 가be. 엄청 오면 요 땅 밑으로 수로가 있는가 봐. 여기는, 여기는 한번 넘치면 되는데, 여기보다 저 밑에 물이, 요 밑에는 물 가야 하는데, 여는 가는 거야. 그래서 산에서 아마 물길이, 요 땅 밑으로 물길이 나는 거야. 그게, 여기는 큰 바위 위에, 큰 바위거든, 밑에.
음, 음, 네.
큰 바위에 흙이 있는 거죠, 여기가.
어,
이제 금오보살도 진실만 이야기하는데, 승혜보살도 이제 진실만 이야기하는 거야. 왜냐면은, 스님, 돌린다, 이빨을 돌린다 이러는 거야. 저 턱을 돌린다 이러는 거야. 무슨 말인지 모르지? 바로는 아직 비니까 돌린다 이거야. 이빨 다 나갔다 이 말이야.
근데 지금 찌 그렇거든. 이거는 갈아, 갈아 먹는 게 맞는 것 같다.
음, 좀 먹어 좀 맛있는데.
아, 먹고 있나, 이거? 이거 뭔데? 이거 말이야.
아, 이거요?
이거.
그 동시에, 동시에 찔겨요.
그렇게 말이야. 이거는 고민하는데, 요거는 부탁받은 거라서 내가 갖고 하는 거고, 오늘도 또 따, 어, 따, 따도 되고, 따니까 또 더 나네. 그러니까, 암놈 좀 넘으면 좀 나나지, 내 말이.
이거요?
예. 이제 또 살짝 그, 그 되는 게 이제 암놈도 내려가갖고, 내려가면서 좀 따갖고, 먹고 싶지 않던가? 자, 그래서 봐요. 네. 송구살도 오면 마음대로 따는 게 아니고 내가 따줘야 따 먹거든. 특히, 어, 이러다 내가. 어, 어, 이러. 이제 특별히 성언을 내린다. 자, 보살이 한번 보고, 보살이 한번 보고.
감사합니다.
음, 아, 난 저 열무.
예. 아니, 요즘 그래서 한쪽마다 별로다, 이제.
아니, 이게 더 맛있는데요.
음. 이거, 이거 다, 난 다 있어.
이거 뭐야?
이거 다 먹어야 되는 게, 보살. 이거 뚜껑을 갖다 이래, 이래갖고. 맞지? 예. 이거 다 먹게.
양념이 남았는데요.
이거 다 먹어. 양념 못 가져가. 왜냐면 나 아까 말했듯이 이거 상해. 음.